잠언 23장 18절 19절, 17절 18절. 페이지 수는 936쪽. 찾았어요? 찾았어? 잠언 23장 17절 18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날 여호와를 경외하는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선생님들의 발걸음을 교회로 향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 찬양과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모든 순서, 예배 순서마다 주의 성령께서 세밀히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예배 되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번 주가 저번 주, 다음 주 그렇게 똑같은 주일이 아니라 우리 생애에 영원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단을 쌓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지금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기 좀 강단이 좀 바뀐 거 아시는 분? 뭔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아, 우리 김정순 집사님이 대단하세요. 이게 좀 다 바뀌었대요. <laughs> 많이 짧아졌습니다. 잘 모르시겠습니까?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 말씀이 잠언 23장 17절에서 18절. 여호와를 경외하라. 잠언은 1장부터 시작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최고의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잠언 말씀 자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른들도 그렇고 우리 렘넌트들도 그렇고 이 세상을 살면서 무엇을 갖고 살아야 되냐? 답을 가지고 살아야 돼. 답. 1 더하기 1은 뭐예요? 미나야? 1 더하기 1이 2가 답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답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근데 제가 차돌이에요? 사람이에요? 뭐예요? 제가 사람이죠. 동물이 아니죠. 그러면 사람에게 있는 답이 있어요. 사람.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답을 갖고 살아야 되냐? 하나님 만나야 돼요. 요한복음 14장 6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있는 답은, 아, 내가 하나님 만나는 게 답이구나. 그걸 결론 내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최근에 가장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건 4월 16일 세월호 배가 침몰했어요. 그리고 말레이시아 가는 비행기가 폭파했는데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비행기도 안심 못하고 배도 안심 못하고 고속도로 교통사고는 안심 못한 지 오래됐고, 그런 세상의 지진과 전쟁, 지금 우리나라는 상관없지만 전쟁이 일어나서 무고한 여자들, 아이들이 그냥 전쟁이 그것 때문에 폭파돼가지고 죽고 다치고 하는 현상을 텔레비에서 많이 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이 세상에 그런 재앙과 지진과 기근과 이런 것들이 왜 있냐? 이거에 대한 답은 뭐냐면 로마서 8장 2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는 해방받은 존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사람에게 하나님 만날 답이 있어야 되고 이 세상 살아갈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답을 내려야 되고, 보이지 않는 사단. 정말 사단이 눈에 보이면 최신 무기를 발명해가지고 빠바바방 쏴가지고 죽으면 상관없는데 사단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예요. 이 영적 존재를 이길 힘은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셔서 사단이 하는 운명, 사주, 팔자 그 일을 해결하는 것이 우리가 이 사단을 이기는 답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는 답을 갖고 살아야 되고, 이 세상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아야 되고, 사단을 이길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답을 얻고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잠언 23장 17절 18절 말씀 보면은 우리가 항상 할 것이 있어요. 항상 할 것. 이게 뭐냐? 여호와를 경외해야 돼요. 경외라는 단어를 보면은 공경하는데 무섭고 두려워서 공경하는, 그러니까 공경이 더 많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왜 경외해야 되냐? 우리의 생명을 지으시고 우리 앞길을 알고 계시고 우리 가는 모든 과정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경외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뭐냐? 왜 경외해야 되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있어요. 내가 혹시라도 보화를 조금만 가지고 있어도 이 보화를 누구한테 뺏기지 않을까 안절부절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여호와를 경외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8절. 이 성령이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그 성령이 나를 인도하세요.
성령이 나를 인도하시는 게 갑자기 잠 자는데 정아야 일어나서 어디로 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매 주일마다 강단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 기도 수첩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의 마음과 생각을 깨닫게 하세요. 그게 성령의 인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평안이 있어요. 이 길을 갈까 저 길을 갈까 갈등하는 그 상황 속에서 아이, 이 길을 갔는데 후회가 되는 그 길이 아니라 내가 그 길을 선택했을 때 내 마음에 참 평안이 있는 게 성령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요한복음 14장 14절, 16장 24절. 우리 렘넌트들 무수히 많이 들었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셨고 16장 24절에는 구하라 그리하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랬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큰 언니도 있고 막내도 있지만 엄마한테 내 생일날 엄마 이거 사주세요 딱 말을 했는데 엄마가 그 생일날 선물 딱 사주면 엄마도 물론 기쁘지만 누가 제일 기뻐요? 선물 받은 내가 제일 기쁘잖아. 아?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 주시고 그 기쁨이 충만해지는 성령의 역사를 우리 렘넌트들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항상 경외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하냐? 우리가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면 우리의 장래는 보장되어 있어요. 첫 번째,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했는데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의 나라, 우리 목사님이 항상 하신 말씀이 나라가 되려면 백성이 있어야 되고 영토가 있어야 되고 주권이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여기 김정국 집사님이나 김성태 장로님이나 어른분들 말고 우리 렘넌트들은 전쟁이란 걸 경험해 보지 못했잖아요. 전쟁을 하면 이긴 나라의 모든 문화를 이 진 나라가 그대로 다 따라가야 돼요. 우리나라가 일본하고 전쟁했을 때, 일본에 속국했을 때 우리나라 한글도 못 썼고 이름도 못 썼고 어른들이 평생 머리 기르고 가슬리는 이것도 안 했고, 그게 뭐냐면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사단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우리 렘넌트 가는 모든 곳에 복음의 경제, 복음의 학업, 복음의 문화, 모든 것들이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우리 장래가 보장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빌립보서 3장 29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요. 우리의 장래가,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이미 보장되어 있고요. 세 번째로는 히브리서 1장 17절.
천사들이 하는 일이 있어요. 천사들. 경호실장이나 비서실장이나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 있는 것처럼 천사들이 하는 일이 뭐냐? 섬기는 영이에요. 무언가를 섬겨야 돼요. 근데 그 섬기는 영이 뭐냐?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섬기는 영이 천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천사들은 우리를 수종드는, 우리를 섬기는 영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래가 이렇게 보장이 되어 있고, 네 번째, 사도행전 1장 8절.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곳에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할 일은 뭐냐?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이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 렘넌트들 모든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요. 소망. 내일 새로운 자동차를 사거나 내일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면 오늘 비가 막 오는데 우리 집 지붕에 비가 새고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내일 다 이사 갈 건데, 내일 새 차로 바꿀 건데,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냐? 하나님 주신 미션이 있어요. 미션. 요즘 연예 프로에 미션이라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와서 우리를 먼저 본딴 것 같은데, 미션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에요. 사명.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전도사님은 이 말씀을 들을 때, 묵상할 때, 아, 모든 민족 제자를 삼아라, 그 말씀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구나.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어요. 그 권세 가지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의 큰 미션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사람이 나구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사람 없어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들밖에 없어요. 두 번째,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 온 천하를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뭐냐? 온 천하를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공부하는 것이고, 유치원 다니는 거고, 학업을 하는 거고, 직장에 다니는 거고, 모든 산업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할 하나님 주신 미션이구나. 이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누가복음 24장 13절 35절. 엠마오 마을로 간 두 제자가 낙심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아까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런 말씀을 한 말씀 본문이 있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때마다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 전도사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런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요한복음 21장 15절 18절. 렘넌트를 살려야 돼요.
나도 Remnant지만 우리 Remnant들도 Remnant지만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Remnant들 동생들을 보면서 그 동생들을 축복하고 기도해주는 그런 사명이 반드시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 사도행전 1장 8절. 그래서 우리에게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우리 장래가 보장되어 있고 하나님 주신 미션을 감당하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Remnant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 한 사람 살고 그냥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미션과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장래와 우리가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Remnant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